안녕하십니까, 더 나은 집 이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공간은 포항에 새롭게 자리 잡은 대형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깊어지는 공간을 꿈꾸는 건축주님이라면 이 영상을 꼭 주목해주세요. 이곳은 고대 로마시대 때부터 이어져 내려온 건축기법, 바로 아치 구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그런 공간입니다. 거기에 철거된 오래된 건물에서 수집한 백색 고벽돌 타일을 조합을 해서 고전성과 현대성 두 가지 매력을 동시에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이 공간이 특별한 이유는 단지 아치라는 형태를 사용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치 하나하나의 곡률을 정교하게 계산을 했고 창마다 다른 반지름 값을 설계하여 공간에 맞춘 맞춤형 아치를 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건축은 숫자와 감성이 교차하는 그 지점에서 완성이 됩니다. 반지름 일 밀리미터의 차이도 용납하지 않았죠. 또 하나의 핵심, 디테일. 건물 전체에 흐르는 라운드 곡선입니다. 이 곡선을 살리기 위해 백고 빈티지 타일의 크기와 간격을 현장에서 직접 조정하며 곡률에 맞춰서 시공을 했습니다. 매끈하게 다듬은 스무스 타일이 아닌 세월을 머금은 거친 느낌이 살아있는 빈티지 타일을 사용했기에 조금의 무심함도 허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거칠되 우아하게, 이것이 우리의 목표였습니다. 공간은 사람과 닮아야 합니다. 완벽한 대칭보다는 세월이 만든 미묘한 틈과 균열, 거기에서 피어나는 온기를 저희는 담고 싶었습니다. 이곳을 찾은 손님들이 무의식적으로 벽을 쓰다듬고 창을 바라보면서 시간을 잊게 되는 것, 그것이 진짜 공간의 힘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카페나 레스토랑을 준비 중이신 건축주님, 화려한 외관보다 오래 사랑받는 공간을 꿈꾸신다면 반드시 디테일을 고민해 주셔야 합니다. 디테일은 비용이 아니라 시간을 견디는 힘입니다. 포항 베이커리 카페처럼 오래도록 기억될 공간을 만드시고 싶으시다면 더 나은 집 이 실장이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과 예비 건축주님의 꿈을 저희 더 나은 집에서 응원하겠습니다. 나은이도 우리 구독자님들과 예비 건축주님의 꿈들의 응원 한 번씩 부탁드려.
네, 이 실장님, 구독자님들, 그리고 예비 건축주님들, 여러분이 꿈꾸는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삶을 담고 추억을 쌓고 사랑을 품을 공간입니다. 저 나은, 그리고 더 나은 집은 그 소중한 꿈을 현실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오늘도 한 장 한 장, 한 줄 한 줄 혼신의 힘을 다해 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이 단순한 집이 아니라 가장 따뜻하고 가장 찬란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당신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저희 더 나은 집이 그 길을 함께 걷겠습니다.
그래, 다음 영상에서 우리 다시 함께 하자고. 가볼까?
네, 이 실장님, 구독자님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은 감동과 더 완벽한 디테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함께 하시죠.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